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투어테이너 활동의 일환으로 사비나미술관을 다녀왔습니다. 전시도 너무 좋고 루프탑도 너무 아름다운 사비나미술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비나미술관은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된다고 합니다. 이곳을 도착하자마자 루프탑을 먼저 갔어요. 마치 카페에 온 듯 view가 굉장히 아름다웠고요. 그 아름다운 공간에 전시된 아름다운 작품도 참 인상 깊었어요. 서울 도심에 이렇게 근사한 장소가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제가 갔을 땐 조광현 세밀화전으로 한국의 물고기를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2층과 3층을 둘러보았는데요. 다양한 작품이 깔끔하게 액자에 담겨있는 모습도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무엇보다 벽면이 노출 시멘트여가지고 <laughs> 정말 무슨 카페에 온 듯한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아무튼 되게 굉장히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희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체험 상품은 임상 아로마 therapist와 테라피 향수 만들기라는 체험인데요. 이 체험을 통해서 신기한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로 재미있게 내면으로 가는 여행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상 아로마 therapist에게 테라피 향수 블렌딩을 가이드 받을 수 있습니다.
뭐 화장품이나 향수의 주 재료다 보니까
또한 아로마 테라피 향기로 심신을 건강하게 돌볼 수 있고요. 직접 프리미엄 등급의 맞춤 테라피 향수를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소중한 이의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특별한 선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나를 또는 화나게 하는 뭐 어떤 거 상상?
사실 지금 미래
저희가 직접 체험을 해보니 타로카드와 굉장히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또 타로카드와는 또 다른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요. 자신만의 아로마 테라피 향수를 이렇게 블렌딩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맨 처음엔 생소했는데 하고 나니까 이제는 좀
이거 대부분 많이
네, 네. 그래도 많이 대중적인.
익숙한 나에게 맞는 그런 향기가 되었다는 의미에서 상당히 좋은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생각해보면 직접 블렌딩한 거라 자신만의 유일한 그런 테라피 향수가 되었고요. 일상생활에 지쳐있을 때 이렇게 테라피 향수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렇게 맡으면 심신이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고 뭐랄까 기분이 한층 더 이렇게 좀 차분해짐을 느낄 수 있어서 뭔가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향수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꼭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빵 하고 올라오죠. 진한 소주의 냄새.
네, 첫 번째.
걔 지나고 나면서부터 향이 날 거거든요.
여기도 난다.
저도 맡게 해주세요.
저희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
오케이. 그런 얘기 해주셨어요. 아, 진짜.